네 분이 아주 친해지셨죠?
네.
네, 지금.
그러면 네 명이 이렇게 섰을 때 파이널에 이 중에 한 명이 우승할 때 그래도 마음 내가 우승하고 싶다라는 마음도 있고 우승에 관계없이 행복했다 이런 마음도 있고 그랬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우승은 다 하고 싶었을 거예요. 근데 우승은 손, 손승연이야 이런 생각은 있었어요.
그렇죠? 그래요?
네.
나도 나 그게 되게 커가지고.
파이널에 아니면 계속 계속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아니면 파이널에서 딱 그런 생각하셨어요?
그러니까 어, 세미파이널 때부터?
아, 우승은 손승연이야 이렇게?
네. 네.
어, 오혜미 씨.
어, 저도.
어, 다?
네, 저도.
그, 그런 기대는 전혀 없으셨어요? 중간에?
네.
근데 그냥 느낌이 승연이가 또 기립으로 또 많이 유명, 기립박수로 유명해졌으니까 막 많은 분들도 아, 얼마나 잘하면 저렇게 기립이 되겠나고 기대를 많이 하시잖아요.
어, 네. 기립박수 많이 받아서. 네, 네, 네. 음, 음, 음. 그렇죠. 네.
또 신성 코치님이 또 신성 코치님 또 짱이고 첫 번째 생방 이후부터 제가 손우승이라고 불렀거든요.
손우승이라고 그때부터요.
근데 자기도 인정을 하는지 저한테 지준우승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하도 손우승 손우승 하는 거예요.
손우승, 지준우승?
네, 저한테 지준우승이라고.
아, 길다.
네.
지준우승.
아니 근데 제가 하지 마, 왜 그래 이랬는데 자꾸 손우승 하니까 나중에 좀 짜증나서 그래 지준우승 막 이러고.
어. 음. 어, 지준우승 와닿는다.
짜증나서 그런 것 같지 않던데.
지준우승.
아니야.
그리고 자기도 우승할 줄 알았던 것 같은 게 제일 큰 거는 저희가 일 등이 상금 타면은 나머지 세 명한테 백만 원씩 주자 했어요.
아, 맨날 얘기해.
근데 저희는 다 그래? 백만 원씩 주자 이랬는데 안 돼.
응, 오케이.
<laughs> 아, 왜 그랬어요?
안 돼. 내가 언제 한다 그랬어. 이렇게.
손승 씨 왜 그랬어? 왜 안 돼? 그랬어요?
아, 근데 이 언니들은 진짜 집에까지 쫓아와서 <laughs> 가져갈 것 같아요.
어. 어, 아니.
아니 근데 아니 우리는 진짜로 주기로 했잖아, 그지?
난 성은 언니가 우승할 줄 알았어요.
에이, 이러지 마.
진짜, 아니 진짜예요.
<laughs> 진짜로요?
네. 왜냐면 문자 투표도 이기고 있었어요, 성은 언니가.
파이널에도? 파이널에서도?
네.
아, 그건 중간에 그랬죠.
네. 그래서 저는 아, 성은 언니가 되겠다 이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쟤네들은 저런 얘기라도 하지.
<laughs> 상금도 받았고 부상도 받았잖아요.
네.
근데 어느 게 제일 기뻐요?
음악 여행이요.
상금?
그거 보고 보이스코리아 좀 참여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음악 여행 진짜 가고 싶었어요.
아, 아, 그래요.
네.
삼억은 본인이 쓸 것 같지도 않고, 그죠?
<laughs> 맞아요.
어떻게 쓰실지 상의하셨어요?
근데 어차피 이억은 음반 제작비고, 네, 일억이 저한테 떨어지는 돈인데, 네, 뭐 빚 없는 집은 없겠죠.
그렇죠. 네. 어, 빚부터 갚는다?
<laughs> 네.
아, 집안의 빚부터 갚겠다?
네, 그런 것도 필요하죠.
다 효, 효자다. 어.
<laughs>
차는 운전면허도 없는데 어떡하죠? 지센 씨가 아까 차, 탐내는 것 같던데.
나에게 줘.
근데 지금 차, 타고 있는 차랑 별 크기 차이가 없어서
<laughs>
아니야, 커, 많이 나.
불편하지 않을까?
많이 할 것 같은데?
많이 나, 많이 나. 저를 감당을 못해요, 차가.
음. 음.
차가 너무 작아가지고.
조수석으로 내려요.
다 됐고 웃으면 차가 흔들려요.
네.
저 뒷좌석에서 자고 있었거든요. 깜짝 놀라서 갑자기 차가 막 이렇게 흔들리는 거예요.
근데 막 이렇게
지센 씨가 크게 웃나? 어.
웃음소리는 없는데 약간
네. 아, 몸으로 웃는군요.
몸이 막 흔들려. 예.
너무 웃기면, 너무 웃기면.
아.